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비용 테스트 해도 되지요? 네. 자, 비용 들어갑니다. 여러분, 자, 과목만 한번 읽어볼까? 비용이 끝났는데요. 대손상각비, 이자비용, 임차료 이렇게 시작.
대손상각비, 이자비용, 임차료, 수수료 비용, 급여, 여비교통비, 통신비, 수도광열비, 소모품비, 세금과 공과, 보험료, 광고선전비, 운반비, 수선비, 도서인쇄비, 단기매매 증권 처분 손실, 유형자산 처분 손실, 교육훈련비, 접대비, 기부금, 잡손실.
예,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책을 덮어주시고요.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용 테스트 들어가도 되겠지요? 자, 나를 봐야지요. 자, 여러분, 이자를 지급하면, 이자를 지급하면, 집세를 지급하면, 집세를 지급하면 뭐라고? 어, 다시 뭐 좀 이상했는데. 자, 집세를 지급하면, 음, 집세를 지급하면, 수수료를 지급하면, 수수료를 지급하면, 전화요금, 전화요금, 수도요금, 전기요금, 가스요금을 하나로 묶어서 다시 한번 뭐라고? 재산세. 조금 뭔가가 이상한데 이 퍼센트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자, 다시 뭐라고? 자, 자동차세, 상공회의소 회비, 적십자 회비, 인지세, 가산세, 가산세, 세금하고 공과금을 더해서. 자, 그 다음에 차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어, 건물을 수리하면, 기계장치 수리하면, 자, 신문 구독료, 신문 구독료, 잡지책 사오면, 외부 강사를 초빙해갖고 강사를 지급하면, 무슨 비? 영업활동과 관련하여 거래처 말이 나오면 다같이 접대비야, 복리후생비야?
접대비.
아, 여러분 복리후생비 하나 적어놓으세요. 복리후생비.
복리후생비. 복리후생비는 우리 회사 직원들을 위해서 지출한 것을 복지 차원에서 지급한 걸 복리후생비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거래처라는 말이 나오면 접대비가 되는 거고요. 우리 회사 직원들을 위해서 지출한 거, 이것은 전부 다 복리후생비라고 합니다. 접대비하고 비슷하게 접대비하고 좀 여러분 그 구분을 해야 돼요. 거래처에다 했다면 접대비고 우리 회사 직원들을 위해서 지출하면 복리후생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기부금은 불우이웃돕기는 다 같이 우리는 무슨 금이라고 한다 그랬어? 기부금. 이렇게 해서 여러분 비용까지 끝났습니다. 짝꿍 쳐다보시고 뭐라고 전해주면 되겠어요? 이 퍼센트 부족하다라고 전해줘야지. <laughs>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부터 어, 한 사람은 이 퍼센트가 부족해서 과목을 읽고 한 사람은 내용을 읽어주시고 잡손실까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다 같이 이 퍼센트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대상매출원가 가더라도 활동 장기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한 금액.